오늘 제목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 아시죠?
옆에 분에게 시작.
내 이름 아시죠?
네, 내 이름 아시죠? 이름을 지어준다는 것, 이름을 짓는 것은 이름을 짓는 사람이 이름을 지어준 대상에 대해 우월하고 또 소유권이 있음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자녀에 대해 아빠나 엄마가 이름을 지어주는 그런 경우들이죠. 건물을 지을 때도 또 반려동물이 생겼을 때도 이와 같은 경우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각종 이 들짐승들과 새들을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나 부르나 보려고 동물들을 아담에게 데려가셨대요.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그 이름이 되었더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여러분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께 적용되는 원리는 콜하면 to be가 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부르면 그냥 그게 존재하게 되는 것. 자, 그래서 창세기 1장 3절에 빛이 있으라 하시니 그대로 빛이 있었고 라고 말씀하는 이런 하나님의 창조 원리, 부르시면 존재하게 되는 것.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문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7절을 보면 자기소개를 예수님이 하십니다. 자, 7절 시작. 나는 양의 문이라. 예, 나는 양의 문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ἐγώ εἰμι ἡ θύρα τῶν προβάτων 이렇게 되어 있어요. I am the gate for the sheep. 문을 위한, 양을 위한 게이트라고, 출입문이라고 하시잖아요. 왜냐하면 출입구를 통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문을 열고 들어가야지 왜 창문을 깨고 노트북을 빌려갈까요? 그죠? 이게 절도며 강도라는 거죠.
주님은 내 마음의 출입구를 통해서 들어오시기를 원하시지 창문을 깨서 들어오시는 분이 아니에요. 주님은 내 마음의 출입구로 들어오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의 문 앞에 서서 두드리시고 내 이름을 부르시는 인자하시고 예의 있고 품위가 있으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그 주님이 양들의 이름을 다 압니다. 제 이름도 알고 여러분들의 이름을 다 알아요. 지금까지 20년, 25년, 30년, 40년 계속 여러분들의 이름을 불러오셨어요. 문지기는 문을 지키다가 문을 열어주고 목자는 우리 밖에서 양들을 부릅니다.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3절 후반부를 헬라어로 직역하면요. 그리고 그가 그 자신의 양들을 하나하나 큰 소리로 불러서 그들을 이끌고 나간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자기 양의 이름을 다 알아요. 그 양들의 형편을 살펴보시고 간밤에 어떤 무슨 일은 없었는지 아픈 건 아닌지 살펴보고 다 불러냅니다. 자, 이렇게 양들을 불러내잖아요. 그러면 4절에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라고 돼 있어요. 자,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는 적어도 그 말씀을 듣는 유대인들은 굉장히 익숙한 내용들이에요. 왜냐하면 목축업을 하는 유대인들이잖아요. 이 목축 생활에 굉장히 익숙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 친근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잖아요. 그럼 공부 얘기를 하셨었을 거예요. 굉장히 그냥 친근하게 여러분의 그런 뭐 직장 생활이라든지 수험생이었을 때 공부하던 그런 생활의 얘기를 하셨던 것처럼. 자, 그런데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돼 있는데 여기 에크바레라고 돼 있어요. 에크바레. 이 에크바레가 뭐냐면 밖으로, 여기 앞에 있는 에크가 밖으로, 그다음에 바레가 던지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밖으로 던지다, 강제적으로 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데, 아니 왜 이렇게 부드러운 예수님이 갑자기 이렇게 강제적인 의미의 단어를 말씀하실까? 여러분, 많은 양들을 사육하다 보면 때로는 어떤 양은 목초지로 나가서 먹이를 먹는 것보다 우리에서 더 쉬는 것을 좋아할 수도 있고, 또 목자의 부름에도 목자를 따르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강제적인 방법을 사용합니다. 양을 우리에서 몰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본절에 사용된 에크바로가 바로 이런 상황을 전제한 거예요. 당시 유대인들은 무슨 의미인지 안 거예요. 그렇지, 나도 그렇게 했었지. 다 아는 거예요.
자, 그러나 이렇게 강제로 내 던지는, 내 몰아가는 이런 행동을 역시 양을 미워해서가 아니라는 걸 목자들은, 그 유대인들은 잘 알고 있어요. 아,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그들을, 양들을 내모는 거지. 양에게 더 큰 유익을 주기 위한 목자의 깊은 사랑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쉬어야 하는 양이 있는가 반면에 쉬고만 싶어하는 양이 있다는 거예요. 맹수에게 물렸거나 다쳤거나 아픈 양들은 쉬고 또 치료하겠지만 주님께 더 가까이 가야 하는 상황인데도 쉬고만 싶어하는 양이 있다면 에크발로 하신다는 거예요. 몰아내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그 양한테 유익한 거예요. 주님을 찾지 않아. 주님 없어도 살아가는 양들, 에크발로 하시는 거예요. 그땐 그 양들도 황당하다 느낄 거예요. 왜 주님이 저런 주님이 아닌데 왜 내몰지? 어리둥절할 거고 사태를 파악한 후에는 적지 않은 거부감과 또 불쾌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에크발로가 시작된 이후에 주님은 절대 꺾이거나 돌이키지 않는 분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기나 주님이 이기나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주님이 내 모셨을 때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에크발로 하실 때는 이유가 있어요. 그분 절대 꺾이지 않습니다. 그걸 깨달은 후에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시력이 좋다고 생각하는 양들이 계시다면 내려놔야지 목자를 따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청력이지 시력으로 사는 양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 타인의 음성이 어떤 건지 분별하게 돼요. 성경이 가르치지 않는 그런 세속적이고 또 비복음적이고 인본적인 지극히 인간적인 생각으로 말씀을 해석하는 그런 가짜 복음들이 너무나 많아요. 복음은 복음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교회가 있는 거예요. 교회는 복음을 위해서 하는 거고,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데 쓰여지는 곳이 교회예요. 비본질적인 것과 본질적인 게 있어요. 그런데 그 본질적인 것에 아주 세속적이고 아주 인본적인 것들이 교회 안에 너무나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너무 많이 들어와서 그걸 분별해내는데 굉장히 힘든 경우도 있어요.
가짜 복음, 가짜 소리를 잡아낼 수 있어요. 자, 그럴듯하게 보여도 아닌 건 아니에요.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조폐공사에서 일하는 그 직원들은, 위조 지폐를 감별하시는 분들은 가짜 돈을 연구하지 않고 진짜 돈만 가지고 연구하십니다. 그분들은 진짜만 알면 가짜를 구별하기 쉽다고 말씀을 합니다. 진짜만 보면 돼요. 가짜를 연구할 필요가 없어요. 너무나 많기 때문에. 주님이 내 이름을 부르시는 그 음성에 익숙해져야 돼요. 왜냐하면 양은 시력이 너무 나빠서 앞을 잘 못 본대요. 대신 청력이 너무 좋아서 목자의 음성을 잘 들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시력과 청력의 차이가 뭡니까? 시력은 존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나의 능력이에요. 그러나 청력은 존재하는 것이 소리를 내지 않는다면 내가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청력이 아무리 좋아도 저쪽에서 소리가 나지 않는 이상 몰라요. 내가 핸드폰을 갖고 있는데 잃어버렸어요. 핸드폰 지가 소리를 내지 않는 이상 나는 핸드폰을 절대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숲을 가운데 떨어져 버리면. 나는 내가 시력이 좋다고 생각하지만 앞을 잘 볼 수 없는 양들이에요. 양은 자기가 볼 수 있는 것을 잘 볼 수는 없으나 듣는 것에 민감합니다. 목자가 이끌고 나갈 때는 목자를 믿고 나가는 거예요. 목자가 부르는 소리에 안심하고 따라갑니다. 거기에 낭떠러지인 줄도 모르고 따라가지만 목자가 지팡이와 막대기가 있어요. 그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게 나를 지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떨어지지 않고 살 수 있는 거예요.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직역하면요, 그를 따라간다. 왜냐하면 그들이 그의 목소리를 알고 있기 때문이다. 알고 있기 때문이다. ὅτι οἴδασιν 이렇게 돼 있어요. ὅτι는 뭐 하기 때문에, οἴδασιν 알다. 이 알다라는 단어가 또 여기 οἴδασιν이요. 어떻게 아는 거냐면 γνώσις라는 단어가 있어요. γνῶσις, γινώσκω. 그래서 거기에서 나온 단어가 이제 know, how, knowing 이런 단어들이 이제 거기서 나온 건데, 아는 건데 어떻게 아느냐면 οἴδασιν, 이 οἶ다라고 한 단어가 사귀어 알다, 밀접한 관계를 갖다라는 뜻이에요. 사귀어서 아는 거예요. 양들은 목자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아침마다 양의 머리를 쓰다듬고 아침마다 양의 건강 이상하지 않은지 그 문을 통해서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불러내가면서 그 양의 모습을 살펴보고 다시 양 우리로 보낼 때도 한 마리씩 한 마리씩. 그 양의 문이 넓지 않습니다. 양 우리의 문이. 양 우리의 문은 좁아요. 그래서 한 마리씩 들여보내는.
그래서 목자가 그 양을 한 마리씩 들여보낼 때 다 살펴봅니다. 어디 그 벼룩 같은 게, 기생충 같은 게 붙어 있지는 않은지 그런 것들을, 특히 이 양들은, 유대 지역의 양들은 이 파리들이 코에다가, 양의 코에다가 이렇게 알을 깐다고 해요. 그래서 그 기생충이 코 속에서 이 자라가지고 코에서 머리로 이렇게 계속 기생충이 이제 파먹고 들어가서 양들이 많이 죽는데요. 그때 발라주는 게 기름이에요. 그 감람유를 부어주면서 그 모든 상처들, 그리고 뭐 어디 가다가 가시에 어디에 뭐 찢기고 이런 부분에 다 이렇게 기름을 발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주께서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나이다. 그 기름이 바로 그런 의미로도 사용돼, 치료에도 사용되는 것처럼 양들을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다 살펴봐 주시고 들여보내주는 거예요. 그런 관계가 있어야 돼요. 그런 관계 가운데 있어야지, 아, 저 목자는 늘 나한테 먹이를 주시고 저 목자는 늘 나를 살펴주시는 분이야. 나를 에크발로 할 때도 이유가 있으니까 이렇게 내모는 거야. 믿고 나가는 거죠. 싫어하는 게 아니라는 걸 잘 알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관계가 형성이 되면, 아, 하나님이 왜 나한테 이런 어려움을 주시지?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을 주시지? 왜 나한테는 내가 달라는 건 안 주고 자꾸 내가 좋아하지 않는 거, 내가 싫은 거, 왜 있는 것마저 뺏어가시지? 관계가 잘 형성되면 그분이 왜 그렇게 하시는지 이해하게 돼요. 관계가 잘 형성돼 있으면 그분이 그렇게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이것보다 더 좋은 걸 나에게 주시기 위해서 나한테 이렇게 하시는구나라는 믿음이 생겨가는 거예요. 형성되는 거죠. 양들은 주인의 목소리를 압니다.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의 차이가 뭔지 알아요? 주인이 누군지 아는 거예요. 주인이 누군지 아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주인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비그리스도인의 주인은 누구예요? 자기예요. 근데 그리스도인인 척하면서 예배드리고 여전히 내가 주인이, 주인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혹시 나는 아닌지 각성해야 돼요. 주인이 누군지 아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 휘파코에, 아래에서 듣다라는 뜻이에요. 순종은 그냥 맹목적으로 아, 이거 하라니까 그냥 하는 거지가 아니고 아래에서 듣는 거예요. 그분이 주인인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인이기 때문에 I'm willing to hypakoe for Jesus. 나는 그분에게 기꺼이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분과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분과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분이 나를 어떻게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키워오시고 배려하시고 나를 불러 먹이시는지를 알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주인인지 예수님이 주인인지 압니다. 사귀어보니까 안 거예요. 사귀어보니까. 오이다. 오이다. 사귀어보니까 안 거예요. 머리로 지식으로 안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분의 목소리를 알아요. 우리는 시력이 나쁩니다. 그러나 청력은 좋습니다. 주인의 음성을 들을 줄 아는 청력입니다. 여러분, 목자와 더 친해져야 합니다. 좋은 것을 먹어야 하고 좋은 물을 마셔야 되고 좋은 친구를 사귀어야 되고 좋은 직장을 가져야 하는 것은 알면서 좋은 목자를 먼저 만나야 한다는 것은 왜 뒷전인가? 곰곰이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돼요. 그러니까 그것들은 좋은 것도 좋은 물, 옷도 좋은 직장도 있어야 되는 것을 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다 아시는 바예요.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무엇을 하지 말, 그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다 있어야 되는 걸 알아요. 뭐가 좋은 직장인지, 뭐가 좋은 직업인지, 뭐가 좋은 친구인지, 관계인지, 뭐가 지금 필요한 건지 다 아니까 먼저 뭐 하라는 거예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저 모든 패키지가 <laughs> 여러분에게 한 번에 딸려오는 놀라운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목자가 먼저예요. 목자가. 이거를 우리는 이것만 자꾸 구하는데 이분 구하면 이거를 다 주시겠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다 주시겠대요. 그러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래요. 여러분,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 되는데 자꾸 먼저 그의 의의 나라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데 자꾸 내 시력을 쓰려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내 시력은 앞을 잘 못 봐요. 희미해요. 흐릿해요. 완전 그냥 이거 뭐 그냥 눈 뜬 그거예요. 그냥 잘 안 보여. 흐릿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에 우리가 시력을 쓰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주님이 우리 시력이 안 좋은 걸 다 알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3일길을 먼저 가시면서 우리의 쉴 곳을 찾아서 그분이 앞서 나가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로 우리에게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가자, 거기는 안 돼, 불구덩이야, 거기는 안 돼, 진흙구덩이야, 거긴 낭떠러지야, 가면 죽어, 이쪽으로 와, 오라고 <laughs> 막대기로, 지팡이로 들어야 돼, 들어야 돼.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렇게 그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느냐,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느냐, 우스갯소리로 왜 40년을 했을까라고 했더니 어떤 그 성도님이 그렇게 대답했대요. 모세가 광고할 때 광고를 잘 못 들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광고할 때 광고를 잘 못 들어가지고. 그런데 어쨌든 그분의 목소리를 잘 들어야 돼요. 패키지입니다. 한주 잘 모르겠는데 해보세요. 그럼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해보십시오. 왜 스스로를 못 믿고 의심하고 있어요? 이거 해볼까? 아, 자신이 없는데. 해보세요. 한번. 누가 어떻게 되는지 해보세요. 저와 여러분의 가장 시급한 문제는 예수를 믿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거. 예수의 존재를 믿는 거예요. 대부분은 당신 예수를 믿습니까? 그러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대부분 아 그래요. 예수의 존재를 믿는 거예요. 저 예수님 믿는 것 같은데요. 사귀면서 믿는 게 아니고 그분과 사귐에 대해서 그분이 어떤 분인가를 아는 게 아니고 그분의 존재만 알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분을 만났어. 만나긴 만났는데 그러니까 존재를 믿는 거지. 아, 그분을 난 믿어요. 그분이 존재를 만났어. 그러니까 믿음이 있긴 한 거지. 근데 한 번 만나고 끝나버린 거예요. 그분과 사귀질 않은 거예요. 내가 내 사랑하는 집을 내가 샀어. 근데 그 집이 한 번 갔어요. 40년 동안 한 번 가본 거야. 그럼 그 집이 기억이 나요? 안 나요? 안 나. 그 집이 있긴 해. 근데 안 나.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그분의 존재를 믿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나에게 하실 것은 당치 안 믿는 거예요. 관계가 없으니까. 그 집이 얼마나 좋은지, 그 집에 얼마나 좋은 시설이 있는지, 그 집에 얼마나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얼마나 폭신한 침대가 있고 이불이 있는지 안 가봤으니 모르지. 존재를 믿는 것을 넘어서 그분이 나에게 하실 걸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데 그분이 하시겠다는 말씀을 우리 잘 못 믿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의 절반은 못 믿는 거예요. 왜냐하면 구약에 갇힌 복음이 그런 거거든요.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된 책이 구약이잖아요. 자, 그러면 오신 예수님에 대한 기록된 책이 신약성서예요. 자, 그분이 오셨고 나에게 하실 것에 대해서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약속하신 바가 있어요. 그렇다면 나에게 하실 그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를 해야 하는데 성경은 성경이고 들을 때는 들을 때만 위안을 삼고 세상에 살면 내 힘으로 버티다가 안 될 것 같으니까 새로운 무기 하나 달라고 기도하고 떼쓰고. 그러니까 좋은 선물을 받으면 뭐예요? 그 선물이신 예수님이 안 계시면 상황은 여전히 그대로인데 맨날 무기 받아가지고 나가서 싸우다가 져요. 그리고 다시 와서 교회에서 선물 달라고 무기 주라고 계속 기도하고 떼쓰고, 이게 그냥 평생 반복인 거예요. 무기, 예수님이 내가 싸워줄게, 내가 대신 싸워줄게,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너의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시는데도 내가 싸울게요. 아닙니다. 무기 하나 주세요. 그리고 자기 나가서 죽고 왜 또 들어와? 죽고 또 들어오고. 평생 반복인 거예요. 목만 쉰다니까요. 주야, 주야, 주야. 그냥 이게 천국 가면 진짜 어서 와라 내 아들, 내 딸, 할렐루야 뭐 이럴 것 같은. 목만 쉬고 주님 좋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하나님의 말씀 안 들으니까 하나님도 화가 한번 났어요. 화가 나서 야, 내가 너희들한테 가나안 땅에 다 들어가게 해줄게. 그리고 가나안 적군 다 이기고 거기에 모든 좋은 소산과 모든 좋은 것들을 너희 다 먹을 걸 다 줄게. 너희들 다 들어가게 내가 해줄게. 대신 나는 안 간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어요. 그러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살 것 같아요? 아, 다 이겨버렸어. 또 먹을 게 있대. 그럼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중요한 건 하나님이 안 간 거예요. 그때는 좋겠지. 어디선가 또 적군들이 또 나타납니다. 계속 끝없는 반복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안 가면 무슨 소용이에요? 하나님 없으면 무슨 소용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무슨 소용이에요? 내가 구하는 무기 이거 받으면 뭐 할 거예요? 예수님이 안 계시는데. 그분과 사귐이 없는데 이거 받으면 뭐 하겠냐고요. 그죠? 주님이 오늘 또 내 이름을 부르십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오늘 주님이 Arise, my darling, my beautiful one, and come with me. 같이 가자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한 주간 내 이름을 부르시는 주님 음성에 더 익숙해지시고 주님과 함께, 주님이 계시는 게 최고예요. 함께 일어나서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